안녕하세요, 루치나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가져왔어요. 근래에 감기에 아주 진하게 걸려서 집에서 요양생활하다가 오랜만에 외출한 날 해본 딥한 무드의 메이크업입니다. 오랜만에 해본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Sorry about last night.
Forget it. I understand those things.
She only gets that way when she's drinking.
How's she feeling?
Not too hot. She's not coming in tonight. Gonna stay in bed.
Then I guess just you and me'll be closing up tonight, huh?
메이크업의 시작은 역시 선크림이죠. 오랜만에 화장하다 보니 얼굴이 푸석푸석해서 수분감 있는 선베이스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촉촉한 로션 제형으로 제가 싫어하는 끈적임이 잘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에요. 조금 더 수분감을 주기 위해서 패키지가 너무 예쁜 쥬얼리 베이스를 사용해줄게요. 눈으로만 봐도 시원한 청량감이 느껴지죠? 피부톤을 맑게 해주는 메이크업 베이스라기보다는 수분감과 프라이머 기능을 해주는 워터 베이스와 예쁜 주얼리 펄이 은은한 광채를 부여해주는 제품입니다. 얼굴이 즉각적으로 촉촉해졌어요. 그리고 바닐라코에서 나온 커버리셔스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쿠션 제품도 같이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는 파운데이션은 21호, 쿠션은 19호를 구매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지금 바로 사용해주고 쿠션 제품은 외출 시 수정용으로 사용할 거예요. 같이 구매한 브러쉬로 펴발라주고 저는 스펀지로 한 번 더 두들겨 얇고 밀착력 있게 발라줬어요.
I guess just you and me'll be closing up tonight, huh?
커버, 지속력, 밀착력이 좋다고 요즘 소문이 자자하죠? 저는 요날 외출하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친구가 저한테 파운데이션 뭐 썼냐고 왜 안 무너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바닐라코 파운데이션이 제 수부지 피부와 잘 맞아서 자주 사용하는데 요 커버리셔스 파운데이션이 이제 제 최애 바닐라코 파데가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얼굴 유분기를 싹 잡아주는 매트 픽서를 얼굴 전체에 뿌려줄게요. 역시 스펀지로 두들기며 얼굴에 뿌려진 픽서를 다 흡수시켜줍니다.
얼마 전에 리뷰했던 셀레피투 피니쉬 파우더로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해줄게요. 안에 퍼프가 내장되어 있지만 저는 적은 양을 사용하기 위해서 브러쉬에 묻혀 얼굴 전체에 살짝살짝 발라줬습니다. 피부가 정말 보송보송해 보여요. 이제 brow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저는 pencil brow를 사용해서 눈썹 빈 부분을 채우듯 그려줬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서 눈썹 그리기 정말 쉬운 제품이에요.
Tonight, huh?
뒤에 내장된 스크류 브러쉬로 눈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blending해줍니다. 부드러운 인상을 위해 dark brown 컬러의 brow 카라로 눈썹 모 컬러를 살짝 밝혀줄게요. 눈 앞머리부터 쓱쓱 그려주다가 눈썹모가 많은 부분은 반대 방향으로 그려주면 균일하게 잘 바를 수 있어요. 본격적으로 eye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핑크 coral빛의 selfie shadow 팔레트를 사용해 볼게요. 컴팩트한 사이즈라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matte, shimmer, glitter shadow가 골고루 들어있어서 요거 하나만으로도 예쁜 눈화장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먼저 salmon pink 컬러의 shell pink로 눈가 전체에 베이스로 펴발라줄게요. 눈가가 환하게 밝혀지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rose 베이지 컬러로 방금 베이스로 발라준 영역보다 더 적게, 즉 쌍꺼풀 라인까지 조금 더 은은한 음영감을 줄게요. 삼각존 부분에도 잘 펴발라줍니다. shimmer한 펄감의 satin coral shadow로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줄게요. 저는 손가락으로 발색 있게 올려준 후 브러쉬로 살살살 펴발라주었습니다. 6컬러 중 가장 화려해 보이는 glitter 타입의 sparkle red shadow를 눈두덩이 중앙에 한 번 더 얹어서 포인트를 줄게요. 엄청 은은하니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shimmer한 베이지 컬러의 warm 베이지 shadow로 눈 앞머리에 발라 shadow의 조합이 어색해 보이지 않고 은은한 눈물 효과를 줍니다.
눈 뒤에 저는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무화과 컬러의 red brown 컬러 블러셔를 shadow로 사용해줄게요. 눈 뒤 V자 모양으로 발라주어 붉은 음영감을 표현해줍니다.
Sorry about last night.
아까보다 붉은기 낭낭한 수채화스러운
I get it, I understand that thing.
Only gets that way when she's drinking.
눈화장이 되었죠?
How's she feeling?
Not too hot. She's not coming in tonight. Gonna stay in bed.
Then I guess just you and me'll be closing up tonight, huh?
이제 뷰러를 사용해서 위아래 속눈썹을 꼼꼼하게 컬링시켜줄게요. 마스카라 사용 시 뭉쳐지지 않도록 열심히 컬링해줍니다. 그리고 섀도우 컬러와 어우러지도록 red brown 컬러의 슬림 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저는 눈꼬리가 시원하게 빠진 루치나표 메인 아이라인을 그려줬습니다. 다시 팔레트로 돌아와서 shimmer한 dark brown 컬러의 reddish brown shadow로 아이라인에 맞춰서 눈 뒷부분과 앞머리 앞에 조금 더 음영감을 줄게요. 납작하고 쨍쨍한 브러쉬로 아이라인을 풀어주듯 터치해줍니다.
Then I guess just you and me'll be closing up tonight, huh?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볼륨감 빵빵해지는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요거 제가 잘 사용하는 마스카라죠? 오늘은 눈화장 분위기에 맞게 브라운 색상으로 준비했어요. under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그럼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이제 shading에 들어가 볼게요. 삐아의 새로운 컬러로 출시된 마카다미아 블로썸입니다. 원래 유명한 피넛 블로썸과 아몬드 블로썸의 중간 shade인 것 같아요. 밝지만 피넛 블로썸보다는 살짝 더 붉은기 있는 컬러입니다. 눈 앞머리부터 콧대까지 그림자 효과를 주되 오늘은 눈 앞머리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어 콧대가 더욱 높아 보이도록 해줍니다. 코 아래와 입술 아래에도 그림자 효과를 주고 얼굴 외곽 부분은 그냥 턱 끝부분만 살짝 교정해주듯 shading을 해줄게요. 눈화장에 맞춰 shading을 해주려고 일부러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 해줬어요.
Sorry about last night.
Forget it, I understand those things.
아까 섀도우로 사용한 블러셔인데 shimmer한 베이지 컬러의 제품이에요. 이 색상으로 웃었을 때 방긋 올라오는 앞볼 중심으로 동그랗게 블러셔를 발라줍니다. 페리페라의 하이라이터와 블러셔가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핑크빔을 뿜는 너무 예쁜 색상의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줄게요. 방금 발라준 블러셔 윗부분과 콧대, 인중, 턱끝과 같은 T존 부위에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 해줄게요. 바를 땐 촉촉하지만 마르면서 입술에 착 밀착되는 매트 틴트예요. 저는 그 중에서도 입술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deep한 자주빛의 레드 컬러를 사용해줬어요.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단독 발색도 예쁘지만 밝은 베이지 톤의 컬러와 그라데이션에도 unique한 lip을 연출할 수 있는 컬러예요.
Then I guess just you and me'll be closing up tonight, huh?
그럼 조금은 deep한 무드의 시크한 백년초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의 메이크업은 은은한 듯 흔하지 않은 색감의 아이 메이크업과 자주빛 레드 컬러의 lip이 포인트였어요. 요날 화장도 굉장히 오랜만에 하고 요렇게 색감이 느껴지는 메이크업도 오랜만이라 살짝 어색해 보이지 않나요? 여성스러운 듯 하지만 lip 컬러 때문에 살짝은 세게도 보이는 메이크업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곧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